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죽는 눈 덮인 길림한 자루에 그 표범이고 싶다. 자고 나면 위대해지고 자고나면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이에서 잠시 쉬고 있다. 야망에 찬 도시의 그 불빛 어디에도 나눠 없다. 이큰 도시의 법판에 이렇듯 철저히 혼자 버려진들 무슨 상관이랴? 나보다 더 불행하게 살던 고홀한 산업이 도 있어. 사람 갈수 없잖아. 내가 산흙당 일랑 남겨둬야지. 한 줄기 흔들기 기처럼아무도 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묻지 마라 왜냐고 왜 그렇게 못본 것까지. 오르려 앗쓰는 뒤 묻지를 마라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무이 없으면 또 어떠리 살아가는 일이 허전하고 등이 시릴 때 그것을 우연해줄 아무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세상을 그런 세상을 새삼스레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건사랑 때문이야 사랑이 사람을 얼마나 고독하게 만드는지 모르고 하는 소리지. 사람만큼고독해진다는걸 모르고 하는 소리지. 너는 귀뚜라미를 사랑한다고 했다. 나도 귀뚜라미를 사랑한다. 너는 라일락을 사랑한다고 했다. 나도 라일락을 사랑한다. 너는 밤을 사랑한다고 했다. 나도 밤을 사랑한다. 그리고 또 나는. 하면서도 쓸쓸하고 가득 찬것 같으면서도 동겨있는 애청주의 건물

아무리 깊은 밤일지라도 한 가닥 불빛으로 나는 나무리. 메마르고 타버린 땅일지라도 한 줄기 맑은 물소리로 나는 나무리. 더센 폭풍 후 쳐먹을 휩쓸어도 꺾이지 않는 한 그루 나무리. 내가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은 21세기가 간절히 나를 원했기 때문이야 Cũng 만 것길리만...